여러분, 사랑의 하츄핑은 사실 공포 범죄 스릴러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범죄들이 다 나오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사랑의 하츄핑을 보고 왔거든요. 내가 왜 봤냐면은 DM 같은 걸로 계속 사랑의 하츄핑을 봐달래. 근데 난 그게 뭔 금원십? 아니, 솔직히 시진핑 드립 칠라다가 애들이 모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참았거든요. 그래도 뭔지는 궁금해서 네이버에 쳐봤어. 리뷰 그래 그런 게 뜨는 거야. 스토리가 쉴 새 없이 몰아친다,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영화 뭐 이런 게 뜨는 거야. 분명히 사진은 리얼 잼민 영화인데 스토리가 쉴 새 없이 몰아치고 보면 눈물 난다 하니까 너무 궁금하잖아. 그래가지고 오늘 봤거든요. 스포가 될 수 있다는 점. 사랑의 하츄핑이 뭐냐면 주인공 이름이 로미야. 주인공 옆에는 살짝 지우랑 피카츄의 피카츄 포지션인 하츄핑이라는 애가 있어요. 로미랑 하츄핑이 단짝이거든. 얘네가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를 그린 영화입니다. 악역 이름이 트러핑이거든요. 어떻게 생겼냐면 누가 봐도 얘 욕해라라고 만든 애가 있거든요. 여기 이 포스터는 웃고 있는데 얘는 영화 러닝타임 내내 찡그리고 있어요. 아니 트럼프 말고 트러핑이라고. 그런 애가 있다. 이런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공포 영화입니다. 모든 범죄 요소들이 다 들어있어요. 이 세계관 자체가 애가 10살이 되면은 각자 티니핑 하나씩 골라서 짝꿍을 먹어야 된대. 이제 엄마가 막 티니핑 애들을 하나하나씩 골라와가지고 소개를 해줘요. 로미가 공주예요. 왕자 옆에 의자에 앉아있고 티니핑 한 명 한 명씩 나오면서 그냥 얘는 마음에 들고요, 얘는 마음에 안 들고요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나는 모르고 봤거든. 이게 뮤지컬 영화였던 거야. 갑자기 이렇게 고르는 게 일어나가지고 오늘은 어떤 티니핑을 골라볼까, 어떤 애가 내 마음에 들까 하면서 갑자기 노래를 존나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뮤지컬 영화 보세요. 나는 뮤지컬 영화를 못 봐. 나는 주인공한테 이입해서 영화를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여자 주인공이 나오는 영화를 못 보겠어요. 남녀차별 이런 게 아니라 주인공한테 몰입을 해가지고 내가 주인공이라는 생각으로 보는데 성별이 다르면 보기 힘들더라고. 어찌어찌 극복하고 봤는데 누구를 고르는 게 제일 좋을까를 몰입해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오늘은 누구를 고를까 있잖아. 아, 거기서 몰입이 확 깨지는 거야. 나는 모르고 봤거든요. 그거랑 별개로 노래는 진짜 좋았어요. 들어볼만해.
그리고 또 하나는 윈터님이 부르셨잖아. 그러면 들어줘야지 야무지게.
티니핑들이 상자에서 나와가지고 자기 어필을 해요.
근데 티니핑 애들이 좀 멍청한 게 보통 소개팅 나갔을 때 미숙한 사람들은 이상한 장기자랑 보여주겠다고 막 생쇼를 해요.
티니핑 애들이 거의 이 정도 수준이었어. 소개팅 처음 나가서 장기자랑으로 코에 혀가 닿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느낌. 여자 처음 만나서 이러는 것 마냥 개트롤질만 해요. 막 상자에서 나오자마자 주변 사람들을 다 얼려. 꽁꽁핑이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초장에 분위기 조져가지고 로미가 얘는 안 되겠는데요, 패스해버리고 딱풀핑이라는 이게 애가 있어요. 걔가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옆에 있는 사람들 두 명이서 짝지어버려가지고 꽁꽁 묶어버리는 거야. 또 분위기 날려버리고. 로미는 또 당당한 여자기 때문에 대놓고 노래로, 노래 가사가 있어. 얘는 아니야 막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대놓고 소개팅 까듯이 너 아니야 가, 너 아니야 가 이렇게 날리거든. 딱풀핑이랑 꽁꽁핑이 대놓고 까였는데도 하하 웃으면서 내가 아니야? 그럼 너에 어울리는 티니핑을 찾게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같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거야. 와, 막 씨고 골 때리는. 사실 로미는 그 세계관 내에서 최대 미녀가 아닐까? 존나 이쁘지 않고서야 그럴 리가 없잖아. 로미가 골 때리는 게 뭐냐면 얘도 싫어 얘도 싫어, 갑자기 책장에 가볼까? 성큼성큼 걸어가서 반짝반짝 거리는 책 하나를 집어들어.
펼쳤다? 분홍색 하츄핑이 나온 거야. 근데 자기 어필 열심히 하던 다른 티니핑 다 제껴버리고 어필 하나도 안 하고 사진으로만 본 하츄핑이 갑자기 존나 마음에 든다고 얘다 찾았다 마이지라 존나 하는 거야. 중고딩 때 이런 여자애들이 있었어요. 현실에 있는 남자들은 다 마음에 안 든다. 다 차놓고 나는 Insta 존잘남이랑 연애하고 싶어. Insta 존잘남이 마음에 든다고 하는 오로지 그런 여자애들을 보는 느낌. 그래서 로미가 하츄핑한테 첫눈에 반해가지고 엄마 제가 원하는 티니핑을 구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그래? 걔가 누구니? 하츄핑이요? 하니까 갑분싸. 갑자기 갑분싸 돼. 갑자기 엄마 아빠가 하츄핑은 안 된다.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막 이러는 거예요. 왜냐면은 악역이 트러핑이라 했잖아요.
트러핑이랑 괴물들이 사는 곳 근처에 하츄핑이 살고 있는 거야.
하츄핑이랑 짝꿍이 되려면은 로미가 직접 가가지고 하츄핑을 구해와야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걱정되잖아. 솔직히 하츄핑이 왜 거기 어떻게 거기서 아직 살아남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이유로 엄마 아빠가 반대를 하는 거예요. 우리 로미 어른들 다 반대하는데 절대 포기 안 해. 근데 이게 너무 병적인 게 엄마 아빠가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괴물 사는 곳에 있으니까 걔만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도 우리 로미는 안 된다. 그래도 내가 구하러 가겠다. 괴물이 산다고 가지 말라는데 야, 로미는 여러분 10살이에요. 로미는 10살이거든. 10살짜리 애가 떼쓰면서 꼭 가야 돼. 꼭 분홍색 애를 지 걸로 만들어야 돼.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 다 막 말리는데도 로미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거든요. 근데 더 킬 포인트는 할머니가 가라고 보채. 얘야 나는 너를 믿는단다. 너는 혼자서 해낼 수 있을 거란다. 괴물이 있는 대로 혼자 가서 하츄핑을 구하고 오렴. 씨발 가라고 하는 거예요. 중간에 제가 뭔가를 끊어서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순서 그대로야. 엄마 아빠가 가지 말라 하는데 로미가 떼쓰다가 저녁이 됐는데 할머니가 로미 방에 몰래 들어와서 로미야 넌 할 수 있단다. 아이템 하나 쥐어주고 사지로 보내요. 로미는 그래서 몰래 야반 도주해 갑니다. 가는데 애가 정신병이 왔어. 계속 하츄핑 허상이 보이는 거야. 자고 눈 떴는데 앞에 하츄핑이 있어. 어? 막 이지랄하고 길 가다가 하츄핑 갑자기 보여서 인사하고 정신병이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가는 길에 이제 또 모험을 할 거 아니야. 중간에 괴물을 하나 만나요. 괴물을 만나서 도망다니다가 남주라 해야 되나? 왕자가 와서 구해줍니다. 근데 이 왕자가 백마탄 왕자가 아니라 백마 왕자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왕자가 저주에 걸려가지고 백마로 변하고 그러는 캐릭터야. 말이 갑자기 존나 달려와가지고 힘들어하는 로미를 구해주고 갑자기 왕자로 변해가지고 괜찮니? 이 영화가 공포 영화라 했잖아. 이 왕자도 내가 볼 때는 사이코인 게 로미가 위험에 빠질 때마다 서너 번 구해주거든요. 근데 로미가 죽을 뻔 할 때쯤 구해줘 매번. 어느 정도냐면은 로미가 적당히 힘들 때까지 죽기 직전까지 간 보다가 지금 구해주면 감동하겠지 하고 나타나는 수준이야. 절벽에 떨어지기 직전에 구해주고 불타기 직전에 구해주고 막 그래요. 사실상 왕자는 숨겨진 악역이 아닐까? 그런 과정에서 새로운 친구 마리도 만나면서 왕자는 지 혼자 갑자기 쿨한 척하고 도망가고 마리 집에 갑자기 쳐들어가서 밥 한 끼 얻어먹고 갑자기 또 마리한테 감정팔이하면서 같이 하츄핑을 찾아가주라. 안 되는데? 같이 찾으러 가주면 안 돼? 아, 하츄핑이 사는 지역은 위험한데. 제발! 알았어! 찾으러 가줄게.
근데 뭐 애들 보는 영화니까, 애들 보는 영화니까, 애들 보는 영화니까.
까.
두 명이서 막 찾으러 다니는데 여기서부터가 킬포예요. 하츄핑이 사는 곳을 찾았는데 하츄핑은 인간을 개무서워해. 왜냐면은 트러핑이 빌런이라 했잖아요. 왕자랑 트러핑이랑 짝꿍이었는데 어떤 뭐 사정으로 인해서 이 트러핑 입장에서 왕자가 자기를 배신한 걸로 오해를 한 거야. 사실 왕자는 저 멀리 강제로 떠났던 건데 트러핑은 배신한 줄 알고 빡쳐가지고 원래 하늘색이었는데 흑화해서 보라색으로 변한 케이스거든요. 얘는 사람을 개싫어해. 트러핑이 거의 밤마다 하츄핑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가지고 가스라이팅을 해요. 사람이랑 대화도 하지 마라. 들키면은 내가 너를 괴물로 만들 거다. 알고 보니까 트러핑이 근처에 있는 티니핑들을 다 괴물로 만들어버린 거야. 그래서 그 숲에 괴물이 있었던 거야. 하츄핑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가스라이팅 계속 당했으니까 인간이 무서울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사진만 보고서 해볼래 하츄핑 나는 너가 마음에 들어 하고 갑자기 와가지고 똑똑똑 하츄핑 내가 왔어 하는데 하츄핑 입장에서 로미가 씨발 누구세요? 처음 보는 사람이잖아. 하츄핑이 무서워하니까 로미가 개서운해하는 거야. 당연히 무서운 게 맞지 않냐? 문 안 열어주니까 어떻게 하냐? 처음에는 사탕으로 꼬셔요. 되겠냐고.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갑자기 나무 위에 올라가가지고 하츄핑이 문을 안 열어주네. 하츄핑 집이 창문이 열려있거든요. 거기 안으로 종이 비행기를 존나 날려요. 전개가 이상해. 종이 비행기를 존나 날려요. 한 5번 날리거든요. 한 번 날려서 안 들어갔네. 한 번 또 날려. 아깝다. 날려. 계속 안 들어가. 그러다가 마지막 하나 남았다 슉 해서 창문 안으로 쏙 들어가거든요. 그걸 하츄핑이 펼쳐봅니다. 그 안에는 하츄핑과 로미가 같이 있는 화기애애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똑같은 그림을 종이 5장에 다 그려서 5개 종이 비행기를 접은 건가?
정답입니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쩐다. 얘 근성 진짜 쩔구나. 왜 이렇게까지 집착을 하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됐어요. 진짜 어떤 느낌이었냐? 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잼민이들이 레고 칸에 가면은 이 레고 사달라고 무조건 쫄라가지고 막 바닥에 드러누워가지고 응애 사줘 엄마 레고 사줘 이러는 것 마냥 집착이 개쩌는 거야. 근데 하츄핑은 넘어갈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아 또 안돼 안돼 인간은 무서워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자꾸 마음을 안 여니까 어디까지 가는지 아십니까? 무려 로미가 하츄핑 집 앞에서 무대를 설치해서 콘서트를 합니다. 진짜요. 아니 과장이 아니라요. 어떡하지 하다가 갑자기 뮤지컬 영화잖아. 갑자기 노래를 하면서 내 맘을 받아줘 내 맘을 한 번만 맘을 열어줘 하면서 갑자기 하츄핑 집 옆에 큰 무대가 설치되더니 우리 로미 옷이 바뀌고 마이크를 잡고 로미 옆에 있는 그 따까리 마리도 갑자기 옷이 바뀌고 둘이서 마이크를 잡고 듀엣을 합니다. 하츄핑 내 마음을 받아줘 이러면서 둘이서 막 하트도 그리거든요. <laughs> 레전드 고성방가. 지금까지 범죄 뭐가 나왔어? 로미가 하츄핑 스토킹했죠. 우리 트러핑이 하츄핑 가스라이팅했죠. 그리고 할머니가 우리 로미 사지에 보냈죠. 사실 아동학대야 이것도. 콘서트 만들어서 고성방가까지. 아직 4개지 더 있어. 더 레전드가 있어요. 노래 다 끝나고 나서 트러핑이 숲에 괴물을 풀었다고 했잖아. 괴물 한 명이 와요. 이 괴물이 어떤 애냐면 노래를 수시로 부르면서 다니는데 얘가 노래를 할 때마다 입에서 불이 나와. 근데 로미가 그걸 딱 마주치니까 너무 쫄려가지고 얘 입을 막아야겠다, 노래를 못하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자기가 들고 왔던 식량을 입에 막 던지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에임이 잘못 맞아가지고 괴물 대가리에 맞춘 거야. 괴물이 빡쳐가지고 갑자기 노래를 존나 크게 이렇게 부르면서 동시에 불이 빡 빠져가지고 숲이 불타기 시작합니다. 가만히 있던 하츄핑 입장에서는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미친년이 와가지고 자기 문 막 두드리고 자기 방 안에 비행기 막 날리고 자기 집 앞에 땅바닥에 초콜릿 놔두고 사탕 놔두고 고성방가하고 자기 잘 살고 있는 집 공터에 불까지 질러. 진짜 과장 1도 없이 진짜 불타요. 우리 하츄핑 집이 근처가 다 불타요. <laughs> 그리고 연기가 스멀스멀 하면서 하츄핑 집 안에가 연기로 막 자욱자욱해지면서 하츄핑이 빠씨발 안돼 비상대피하면서 문 밖으로 개 뛰쳐나옵니다. 로미는 이 와중에 또 그거 구하러 가겠다고 그 하츄핑 집에 존나 달려가고 하츄핑을 구해. 근데 안아서 우리는 함께야 하자마자 로미 근처가 불로 화라락 원형 그냥 씨발 로미 이제 좆됐어. 불로 화라락 하는데 내가 아까 말했잖아. 왕자는 변태라고. 지켜보고 있던 왕자가 갑자기 따가닥 따가닥 달려와서 또 로미를 구해줍니다. 왕자가 내가 사이코라 했잖아. 여기서 왕자가 사이코라는 게 증명이 됩니다. 로미가 막 고맙다고 왕자한테 막 인사하고 고맙다는 인사하거든. 왕자가 속마음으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거 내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이 아이라면 트러핑의 저주를 풀 수 있을 거야. 다시 말하지만 로미는 10살입니다. 10살짜리 애가 불구덩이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거를 구하고 나서 얘가 속마음으로 하는 말이 얘를 이용하면은 트러핑 저주를 풀 수 있겠는데? 내가 그때 우참을 했거든요. 내가 진짜 웃을 뻔했어. 내가 그 와 세계관 쉽지 않다. 아까 숲에 불탈 때 왕자가 구해줬다 했잖아. 근데 그 다음 씬에서 하츄핑이랑 로미가 갑자기 뮤지컬 씬으로 또 나오면서 노래를 하거든요. 그때 노래하면서 하늘을 막 날아다녀. 그럴 거면 아까 불탈 때 그렇게 날아다니면서 탈출했으면 됐잖아. 이제 후반인데 이 영화 자체가 로미가 하츄핑을 구하러 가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바로 구해버리면 영화 분량이 안 나오잖아. 그래서 하츄핑이랑 로미랑 하하호호 하다가 트러핑이 하츄핑한테 극대노해가지고 하츄핑을 납치합니다. 트러핑이 있는 성으로 하츄핑이 감금당하게 되는데 왕자랑 로미는 영화 전개상 안 그럴 수 없죠. 트러핑 살고 있는 성에 단 둘이서 쳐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결국에 엔딩은 다 아시는 대로 로미가 하츄핑 구하고 트러핑 무찔러서 갱생시키고 끝나는데 아까 트러핑 사연이 있다 했잖아. 왕자가 자기 버린 줄 알고 오해했다고 그래서 흑화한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로미가 그 오해를 풀어줘가지고 갱생시키고 끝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클라이막스 이제 트러핑 무찌르는 씬이 있어요. 그때 이제 트러핑 무찌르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로미 가슴팍에서 할머니가 준 아이템이 뚝 나오더니 아이템 insert, 아이템만 화면에 꽉 차게 한 10초 정도 조명, 아이템 막 빙글빙글 돌아 화면에. 그리고 갑자기 변신을 하더니 요술봉을 딱 꺼내가지고 요술봉을 한 10초 정도 조명해. 요술봉만 빙글빙글 돌아. 그때 봤지. 아, 이거 장난감으로 파는 아이템이구나. <laughs> 이거 장난감 잘 팔리게 하려고. 지금 볼까?
아직 이 봐.
아직 안 봤거든요. 이거야! 이 요술봉이거든? 할머니가 떠날 때 아이템을 주고 쥐어주고 떠났다 했잖아요.
아이 이
할머니 가슴팍에, 할머니 가슴팍이라. 위험 발언. 할머니가 준 아이템을 가슴팍에 꺼내더니 변신을 하더니 갑자기 요술봉 이걸 딱 꺼내는 거야. 알아도 산다. 뽕 차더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츄핑도 구하고 트러핑도 갱생시키면서 영화가 끝이 납니다. 요즘 애들은 이런 거 보는구나. 나같이 T처럼 영화 보는 사람들은 못 보겠다. 장점을 얘기를 하자면은 노래가 진짜 좋았고요. OST가 아니라 그냥 내도 오 들을만한데 같은 느낌이었고, 기존 영화로는 볼 수 없는 풋풋한 잼민 감성을 오랜만에 느꼈습니다. 아, 나도 예전에 뽀로로 봤었지, 나도 예전에 로보캅 폴리 봤었지 하는 그런 향수를 느꼈거든요. 그런 향수를 느끼고 싶다면 네, 이 영화를 한번 보면 좋지 않을까. 정리를 마지막으로 하자면 아동학대를 했고요, 고성방가를 했고요, 주거 침입을 했고요, 스토킹을 했고, 가스라이팅을 했어요. 사실상 공포 영화다. 5만원, 5만원이면 5만원!